입술에 이제 피지선들이 이렇게 있는 거를 우리가 포다이스 반점이라고 하는데요. 이런 포다이스 반점은 피지선이 태어날 때 입술에 생기게 되는 건데 어릴 때는 당연히 보이지는 않죠. 그러다가 이제 청소년기가 되면 호르몬에 의해서 이제 피지선이 커지면서 눈에 띄게 되는데 저절로 없어지진 않습니다. 그리고 대개 청소년기에서 20대가 될수록 사이즈가 조금씩 조금씩 더 커지는 경향이 있고요. 물론 어떤 사람은 지성이고 어떤 사람은 건성이듯이 입술에 있는 피지선도 호르몬에 의해서 어떤 사람은 많이 커지는 분이 있고 조금 커지는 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조금 커지는 경우는 숫자도 적고 그러면 크게 보이지 않기 때문에 치료를 하는 걸 권해드리지 않고요. 얘가 만약에 많이 커지고 눈에 많이 띌 정도로 있다면 그런 경우는 흉터를 생기지 않게 하면서 조심스럽게 아그네스를 해야 되는데 사실 그게 쉽지는 않습니다. 치료를 해야 될 분과 하지 말아야 될 분을 잘 구분해야 되고요. 치료를 할 때도 아주 조심스럽게 하지 않으면 그것도 시술 경험도 꽤 있어야 되는 게 시술을 하고 나서 아그네스를 이용한 치료도 흉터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를 고려해서 치료를 하는 게 중요합니다.